25년식 A6고요. A6 프리미엄입니다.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릴도 블랙이고 크롬 부분들이 전부 다 블랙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. 그냥 구매하셔 가지고 아우디 로고만 좀 블랙으로 바꿔 주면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외장 컬러가 데이토나 그래고요. 현재 나오는 이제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블랙 에디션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. 일단 휠이 또터 타일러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고 그리고 이 A6 같은 경우는 실내가 굉장히 이쁩니다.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다 블랙이고 윈도우 볼링도다 블랙이고요. A6 같은 경우에 브라운 시트만 봤지 흰색 시트는 본 적이 없죠? 이건 흰색 시트입니다. 아이보리. 그래서 뭐 A8 같은 그런 고급스러움을 느껴 보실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같니까 브라운 시트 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이 흰색 시트 하시는 게더 좋습니다. 굉장히 고급스럽고 진짜 A8 같습니다. 뭐 옵션은 그냥 막다 동일하고요. 쿼트로 네임이도 배에도 부리 들어오고 어댑티브 크루즈 뭐 패드 시프트 전방계등 후방계등 다 들어가 있고요. 웰컴 라이트, 아, 앰비언트 라이트 우드 조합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여유롭고 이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랑 온도조절, 시트 충정고 송풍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요. 루프마감도 좀 블랙이기 때문에 이렇게 흰 화이트 블랙 투톤이라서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시트 벨트도 뭐, 이제, 화이트 아이보리라서 굉장히 고급스럽고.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은 이 테일 램프 부분도 크롬인데 전부 다 블랙으로 마감이 돼, 있, 돼 있습니다. 이런 범프 하단에도 그렇고. 굉장히 고급스럽죠. 쿼트로, 2 0 1 c 쿼트로 모델이고. 4륜구동인데도 연비가 1 1 k m 가 나와요. 그래서 연비도 굉장히 또 좋죠. 왜이6 2 5년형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 바로 출고 되니까요 좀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실제로 보면은 이 굉장히 멋있고 이쁘고 A8 같은 고, 그런 고급성을 느껴 보실 수가 있어요. 휠도 멋있고 일반 A6에 비해서 훨씬 더 기본 커포트 모델보다 이 프리미엄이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주시면 내드릴게요